오늘 우리는 완도의 빛나는 별, 영탁군의 화려한 홍보대사 위촉식에 대한 이야기를 전하려 합니다. 이월 십팔일 오후 한 시 삼십 분 완도의 심장부에서 이루어진 이 특별한 행사는 영탁군의 존재감을 다시 한번 확인시켜 주었습니다. 완도의 새로운 전복 홍보대사로서 그는 전 국민에게 이 맛있는 해산물을 널리 알리기 위한 여정을 시작했습니다. 영탁군은 자신만의 독특한 스타일로 전복 홍보 활동을 펼칠 예정이며 그의 활동은 단순히 홍보를 넘어 전복에 대한 사랑과 열정을 전달하는 데 중점을 두고 있습니다. 그의 유명한 구호, 전복 먹으러 갈래? 는 전 국민의 관심을 끌며 전복에 대한 인식을 새롭게 하고 있습니다. 이날 완도의 거리는 축제 분위기로 가득 찼으며 영탁군의 이미지로 장식된 홍보 현수막과 랩핑된 차량들이 이벤트의 열기를 더했습니다. 완도군은 이 탁월한 가수를 홍보대사로 맞이한 것에 대해 자부심을 느끼고 있으며 영탁군의 신곡 출시와 함께 그의 인기는 계속해서 상승하고 있습니다. 완도 방문 전날 영탁군은 자신의 인스타그램을 통해 완도의 아름다움을 전 세계에 알렸고 이는 그의 진정성 있는 홍보 스타일을 보여주는 사례가 되었습니다. 행사가 끝난 후에도 그는 팬들과 마지막 인사를 나누며 감사의 마음을 전했습니다. 이제 영탁군은 완도의 전복 홍보대사로서 그만의 매력과 열정으로 더 많은 활동을 펼칠 것이며 그의 미래를 기대해도 좋을 것입니다. 오늘의 소식을 전하며 앞으로도 더욱 신속하고 흥미로운 이야기로 여러분을 찾아뵙겠습니다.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